아, 멈췄어! 아, 내려주세요! 멈추지 마! 왜 멈춘 거야? 살 빠졌어, 안 빠졌어? 말해봐. 이거 진짜 귀엽다. 혹시 대구에서 꼭 먹어야 한다는 음식 있을까요?
지금도 와 김밥 뭐 떡볶이 이런 거지 뭐.
식혜 1,000원이요? 하나 주세요. 무슨 선거 유세야. 인사하는 거지, 새끼야. 우와, 이건가 봐. 여기 안에 뭐 많다. 저거다. 핫블레이드. 아니야.
안녕하세요.
헐! 대박! 헐! 내가 먹을 거 사오지 말라니까! 아니! 고마워. 사진 하나 찍자, 우리. 이거 뭐야? 이건가 보다. 와, 야, 이런.
안 돼!
이런 싸업새가 맞나? 아니, 내 뱉어, 그냥.
Thank you. 대장이 풍채가 어마어마해서 사진에 남겨요.
아, 존나 무서운 거 아니야? 어떡하지?
유유.
아, 이거 무너지면 어떡해? 이거 타요? 네, 감사합니다. 무서워.
Thank you. 언니 9층 가서 하늘 그네도 타보세요.
흔들려. 어떡해. 좆됐다. 이거 너무 무섭다. 나 이거 안 타면 안 되나? 노래. 아, 엄마, 어떡해. 아, 무슨 소리야. 아, 뭐 부르지? 뭐 불러? 무서워, 어떡해. 아, 아, 무서워. 엄마. 아, 좆됐다. 아, 엄마.
Thank you. 어디서 돼지 멱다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.
한국 버브조 아니 체리 필터? 으.
밤이면 별이 되지. 달고 별이 되지요. 이제 바다로 떠날 거예요. 엄마. 아! 너무 높다고. 아, 기절할 것 같아. 어, shit. Oh my god. What the fuck is that? What the fuck is that? 내 미쳤지? 엄마. 아, 어! 나는 낭만부.
회장 도전은 외치고 관람차 타고 노래 부른다 한 거임?
어림없는 소리.
길고 슬픈 나의 아니야, 할 수 있어. 잠깐만, 인기 차트, 인기 차트. 아니야, 나는 지금 여기. 이건 마인크래프트야, 보라야. 이건 마크야. 어우, 씨. 불 그어줘. 네모난 달이 떠 날아갈래요.
이녕님 괴롭히는 게 우리 치즈 집단의
아, 갔어요. 아, 멈췄어. 아, 내려주세요. 멈추지 마. 왜 멈춘 거야? 아, 무서워. 아, 내려가는구나.
댁에서 노래 부르기 100점 미션 받을 겁니까? 음반 성공까지.
아, 안 돼, 안 돼, 나 안 해, 나 안 해. 나 안 해. 안 해, 안 해.
한 바퀴 더 돌아야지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우, 너무 무서워. 씨발.
내 타러 가요.
싫어요. 헐. 헐. 돼지? 돼지.
이거 티셔츠인데
티셔츠라고요? 헐.
뭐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.
어울릴 것 같다고? 뭐지? 안녕하세요. 이게 뭐야? 네? 아니, 이걸 어떻게 입고 다녀요? 아니, 이상한 선물만 쳐주고 지랄들이야. 고마워. 나의 키스를 여기서 해줄게. 아니다. 잠깐 다시 돌아와봐. 다시 돌아와봐. 빨리 빨리. 여기서 음료수 하나 마시고 가. 내가 사줄게. 아니, 이 사람들은 사준다고 해도 안 먹으려고 그러고, 사진을 찍으라고 해도 안 찍는다 그러고.
냉.
뭐 먹을래? 뭐 먹을래?
저 아샤추 하나.
아샤추가 뭐지?
말티 샤추가.
아, 언니, 저 여기 아샤추? 아샤추 하나만 주세요.
보려고 했다 못 먹어서.
어머 깜짝이야. 뽀로로요? 뭐지? 날 자꾸 손을 이렇게 하고 가시는데? 사진도 안 찍고 가네? 존나 개쿨려들이야. 아니, 근데 아니, 내가 나이가 30살인데 뽀로로를 주는 건?
용실물 생각보다 엄청 말랐고 아담하시고 어려 보여요.
생각보다가 앞에 안 붙었으면 됐는데 죽여버릴까?
다들 앞에서 솔직하게 얘기하면 맞을까봐 거짓말 해주셨네.
맛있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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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같아. 어? 엑스라지라고? 야.
교수님 대구에는 대구 도박이 왈당 떨어진 이녕님 대구미 인상.
좋은데? 리뷰 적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덕분에 너무 즐거웠어요. 저희 돼지막창 2개랑 막밥 하나 주세요. 막밥이 뭐예요, 그런데? 아?
너
근데 막창이, 곱창이랑 막창이 이거 똥꼬 아니에요? 마지막 창자라 막창이야? 그럼 중창은 어딨어? 야, 니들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되냐? 그죠?
안 돼.
아, 뭐, 미역 맛있다. 와, 우와, 진짜 예쁘게 나온다. 헐! 어떻게 계란이 2개야? 쌍란이야?
어떻게 입맛에 맞으십니까?
존나 맛있어. 알풀은 페이크야. 영상에 좀 여러 번 넣어가지고 술 먹는 것처럼 좀 하려고. 정말 주접을 싸고 자빠지셨네요. 남친이랑 같이 먹고 있어요. 남자친구 화장실 갔어요, 화장실. 왜 이렇게 안 오지? 왔어. 응, 빨리 앉아. 아, 나 괜찮아. 아, 진짜 안 먹는다니까. 자기야, 해봐. 아.
우리 헤어져. 네 식비를 감당 못하겠어.
아, 근데 큰일 났다. 나 수영복 방송해야 되는데 먹고선 수영복을 어떻게 입냐? 나 혹시 모르니까 19금으로 걸어놓을게.
치즈직 생방송 정지당했음.
괜히 난 사고 치고 싶지 않아. 일단 참고로 이건 벌칙 아니고요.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. 차갑나? 아, 차가워. 아, 차가워. 차가워. 와, 와, 존나 껴. 아, 근데 이거는 약과임. 이거는 솔직히 진짜 약과임. <laughs> 아, 자, 이거 어떻게, 이거. 아, 개불쌍해.
Thank you.
부처님 무슨 일로 이 누추한 곳까지 오셨나요?
와우. 개수영.
아, 배영 한번 해볼까, 배영? 장착 완료! 이것 좀 봐. 푸짐하지? 내가 모은 뱃살 대단하지? 트수도네 바다. 아, 난 옛날에 수영 잘했는데 지금은 못할 것 같아. 니들 내가 수영 잘하는 거 안 믿지? 나 잘한다고. 아, 힘들어. 아, 앞에 안 보여. 근데 나 약간 진짜 물고기 들콩 같지 않냐? 조스 한번 해볼까, 조스? 잘 보셈. 조스. 죽었다.
대구 도심의 낱개다.
야씨. 잠깐만. 조스. 그리고 편집자님 나 좀 없애줘봐. 와, 너무 맛있어. 어떡해. 여러분, 유부를 발견했어요. 제가 유부를 발견했습니다. 존나 맛있어. 와, 미쳤다. 너무 맛있는데요? 아, 사진 찍어야지. 하나, 둘, 셋. 근데 일단 이제 전 벌칙했으니까 끌게요. 왜냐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약간 프라이빗한 곳이라서 계속하기 좀 민망해, 좀 그래.
어머님, 뭐 혼자 수영하시나요?
저는 오늘 영튜브님에게 지목받아서 부처님 챌린지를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